몽골은 인구수가 약 삼백사십육만 명 정도 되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인구수가 적다고 땅이 작은 게 아닙니다. 몽골의 땅 덩어리는 세계에서 열여덟 번째로 큰 나라입니다. 우리나라의 무려 십오 점 육 배에 해당하는 면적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몽골에서 한류의 인기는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몽골에서 한류는 천구백구십팔 년 드라마 모래시계의 방영을 시작으로 크게 확산되었습니다. 이후 겨울연가, 대장금 등의 드라마와 영화, 케이팝이 몽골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한류 붐이 가속화되었습니다. 특히 아내의 유혹과 야인시대 같은 드라마는 몽골에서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몽골의 젊은 인구층은 한국 문화, 특히 케이팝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몽골의 화장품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과 식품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으며 몽골의 식문화에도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몽골에서 한국 문화가 인기가 있는 이유는 문화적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몽골과 한국은 아시아 내에서 비슷한 문화적 배경을 공유하며 이는 몽골 사람들이 한국의 문화 콘텐츠에 쉽게 공감하고 이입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이 외에도 드라마와 케이팝, 한국어 학습이 증가하면서 한국 문화와 친숙해진 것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또한 몽골 내 한국형 편의점인 씨유와 지에스이십오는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들 편의점은 몽골 전체 편의점의 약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점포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편의점들은 한국 음식과 식료품을 주력 상품으로 내세우며 성공적인 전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씨유는 몽골에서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압도적인 점유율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지에스이십오도 가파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종합하면 몽골에서의 한류는 드라마, 음악, 뷰티, 패션, 푸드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드러진 인기를 끌고 있으며 몽골 사람들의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몽골과 워너비 그룹은 지난 구월 수도인 울란바토르시를 메타버스로 구축한다는 엠오유를 맺은 바 있습니다. 그것과 연계하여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몽골 환경관광부 공무원들이 한국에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이월 칠일 대전 본사 사무실 방문하고 난 후 회장님과의 간담회 일정을 시작으로 에어돔, 캥거루랜드, 트라이스톤, 메타아이언 플래그 등 계열사를 방문하여 여러 미팅을 가졌습니다. 입국한 몽골의 공무원들은 워너비 계열사 방문을 통해 워너비의 기술을 체험하였고 특히 에어돔에 큰 관심을 보였다는 후문입니다.
워너비 그룹의 기술력을 확인하고서 향후 일정에 대해서도 논의를 하였고 더욱 활발한 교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워너비 그룹의 메타버스 진출국은 몽골과 캄보디아입니다. 이외에 사우디아라비아도 메타버스 진출이 유력한 나라입니다. 현재 워너비 그룹이 가진 메타버스 세계는 프람으로 명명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의 여러 나라에서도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져 시장은 갈수록 치열해질 것입니다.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남들이 다 지나간 다음에 깃발을 꽂아봐야 얻을 수 있는 파이는 너무 적기 때문입니다. 천만 명의 메타버스 시민을 계획하고 있는 울란바토르 프로젝트 티에프팀에게 힘찬 응원을 보냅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기를 바래요.